요렇게 날씨가 더우면 말이요. 무슨 이유가 있는 거요, 이유가. 요새 자꾸 직원들 더위 먹는 거 그 사장이랑 뭔 연관이 있는 거요? 싹 다 그 양반이 오고 나서 생긴 일들 아니요?
이게 다 뭔 일이다냐 그래. 아, 뜨거.
여기서 다 더워 뒤져버렸어.
직접 본 거야?
하면 내가 다 봤지.
어, 왔는가? 뭐야 이게?
아따, 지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자네 며칠 전에 손대지 말아야 할 걸 손댄 적 있지? 자네가 그곳을 건드려 버렸어.
더워 더워.
저, 정신을, 정신을 봐라.
뭣이중헌디, 뭣이중헌디, 전기값이여 나요 뭣이 중하냐고 이런 씨.
예, 야, 나, 나, 팀장인데 정신 차려라.
더워 죽일라고. 그놈은 그냥 에어컨을 확 꺼본 것이고 자네 팀원들은 그 더위를 확 먹어본 것이요. 얼마나 더울지는 몰랐겠지 시도.
어떤 놈인지 내 눈깔로 직접 봐야 쓰겠다. 더워! 에어컨 리모컨 찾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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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리모컨 어디냐고!
전기값과 밀본동과 감당데스가.
와타시와 신일선풍기 데스.